어떻게 나오냐면은 중상해죄는 생명과 신체에 대한 위험으로서 이렇게 뭐 얘기가 나와요. 틀린 거겠죠. 그죠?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를 바꿔치기 한단 말이야. 그리고 또 이렇게 나오겠죠. 중손괴는 생명에 대한 위험 발생 이렇게 나온다고. 중손괴는 지금 뭐가 들어가? 한 개가 아니지. 그죠? 두 개가 있잖아, 지금. 생명과 신체 두 개가 다 나오잖아, 중손괴는. 어쨌든 이러한 형식으로 해서 출제가 되고 있고요. 지난 2022년도, 우리 22년도 시험 빡셌잖아요. 그죠? 사람들 난리 났었잖아. 22년도 시험 뭐 막 이렇게 어렵게 내냐고. 근데 그 중에서 좀 쉽게 나온 부분 문제 중에서 2022년도 2차 시험에 보니까 바로 이 중체포가 나왔어요. 가혹행위라고. 근데 뭐 거기에는 어떻게 나오면 중체포 해놓고 생명에 대한 위험 이렇게 나왔거든요. 중체포는 뭐야? 생명의 위험이 아니라 뭐다? 가혹행.